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2000년 후반 공급과잉 현상으로 인해 오랜 기간 미분양의 무덤이란 오명을 남겼던 대구시 부동산 시장이 다시 한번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거래는 사실상 멈춰섰으며 주택가격은 2에서 5년 전 수준으로 회귀했습니다. 미분양 물량은 13,445가구까지 늘며 전국 미분양 1위의 불명예를 차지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올해 대구시에선 역대 최고의 입주 물량 36,059가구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기존 미분양 물량도 해소되지 않은 채 입주 물량만 쌓이면서 분양시장 붕괴 조짐까지 엿보입니다. 분양권이나 입주권 가격이 분양가 수준을 밑돌며 분양시장의 매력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대구 부동산 시장 침체는 단기간 끝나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택 공급 과잉 현상에 따른 대규모 미입주 사태가 부동산 시장 장기 침체의 도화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새 아파트 입주를 위해 기존 주택을 매도하지 못하는 사례가 늘어날수록 부동산 시장에 대한 불안감은 더욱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기존 부동산 시장 위축이 다시 새 아파트 입주를 더욱 힘들게 하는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대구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복병은 입주 물량입니다. 대구시는 한 블록 건너 아파트 한 채가 올라설 정도로 지역 불문하고 우후죽순 개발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인구 유출과 인구 감소로 몸살을 앓고 있던 지역이 주택 공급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습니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올해 대구에서만 36,059가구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지금껏 대구시 역대 최대 입주 물량을 기록했던 2008년 30,640가구를 훨씬 뛰어넘은 수치입니다. 또 2022년 입주 실적 20,719가구보다 약 74% 늘었습니다. 올해 입주 물량이 많다는 것은 과거 신규 분양 물량도 그만큼 많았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분양시장도 포화 상태에 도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 지난해부터 분양시장은 이미 붕괴 조짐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분양지표가 모두 최하위권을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2분기 초기 계약률이 평균 18%로 거의 바닥 수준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2021년 2분기 당시 초기 계약률이 98.6%에 달했던 점을 감안하면 1년 새 온탕과 냉탕을 오간 셈입니다. 또 계약률이 저조해지면서 미분양 물량은 이미 위험 수위에 도달했습니다. 전국 미분양 물량 5채 중 1채가 대구에 있을 정도입니다. 대구시의 미분양 물량 2022년 12월 기준 13,445가구로 전체 물량의 20%를 차지합니다. 또 수도권 전역 미분양 물량보다 21.8% 많습니다. 현재 건설업계 사이에선 지금 분양하면 손해라는 인식까지 팽배해지면서 분양 일정 조율조차 못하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의 골이 깊어지자 이례적으로 대구시가 직접 행정력을 동원키로 했습니다. 지난달 30일 대구시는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될 때까지 신규 주택건설 사업의 계획 승인을 전면 보류키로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중구와 동구, 남구, 달서구, 수성구, 서구, 북구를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해 토지 매입부터 분양 승인까지 주택보증공사의 사전 심사를 거치도록 할 계획입니다.
입주 폭탄이 부메랑이 돼 기존 부동산 시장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새 아파트 입주를 위해선 기존 주택을 매도해 자본금을 마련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규 입주가 많을수록 기존 주택 매도 물량이 늘어나므로 주택가격 하락을 부추기게 됩니다. 실제 대구의 기존 부동산 시장에서도 한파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대구의 강남이라 불리며 부동산 시장을 주도하던 수성구도 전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대구 사교육 1번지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브라운스톤 범어는 반값 아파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는 2021년 8월 10억 6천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1월엔 동일 면적이 고점 대비 절반가량 하락한 5억 4,300만 원의 새 주인을 맞이했습니다. 이는 첫 입주를 시작한 2017년 이후 가장 낮은 가격입니다. 거의 5년 전 가격으로 회귀한 셈입니다. 수성구 만촌동의 만촌 삼정그린코아 에듀파크의 하락폭은 더욱 큽니다. 이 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가 2020년 11월 무려 14억 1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올해 1월 해당 주택형은 5억 8천만 원 하락한 8억 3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가격도 2019년 입주 이후 가장 낮은 가격입니다. 수성구 범어동에서 10년가량 부동산을 운영해온 A공인중개사는 대구 주택시장은 10년 가까이 이상과열 현상이 발생하며 가격 거품이 심해졌다. 라면서 가격 거품이 한순간에 제거되며 주택시장 침체의 골도 더욱 깊어진 듯 싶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달서구 본리동의 부동산을 운영 중인 비공인중개사는 수년간 주택시장이 유례없는 호황을 누리면서 신규 주택 공급도 크게 늘었다. 라면서 요즘 신규 입주 물량 증가가 기존 주택시장 붕괴로 이어지고 있다. 라고 진단했습니다. 덧붙여 그는 기존 집이 안 팔려 새 집으로 이사 못하는 고객들이 늘면서 급매물이 속출하는 추세라고 전했습니다. 대구 아파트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대구 부동산 시장의 미래는 어둡기만 합니다. 올해와 내년 약 7만여 가구가 신규 입주가 이뤄지면서 주택시장의 위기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미분양 적체 현상도 쉽게 해결될 기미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직접 개입해 사업지별로 분양 시기를 조절한다고 하더라도 미분양 해소의 대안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선 미분양 아파트를 구매하기보단 마이너스 피가 붙은 분양권을 취득하는 것이 더욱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기존 아파트 시세와 분양가의 간극이 예전보다 훨씬 벌어진 점도 문제로 지적됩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2022년 대구 아파트 가격은 전년 대비 12.4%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분양가는 오히려 상승폭을 더욱 키워나갔습니다. 지난해 처음으로 3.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가 2천만 원을 넘어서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이는 2021년 당시 평균 분양가인 1,716만 원보다 17.6% 오른 가격입니다. 대구 부동산 시장은 인구 감소와 더불어 주택 공급 과잉현상, 아파트 가격 거품 붕괴 등 3중고를 떠안고 있습니다. 거기에 고금리 기조와 정부의 긴축 정책이 대구 부동산 시장을 더욱 얼어붙게 하고 있습니다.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피해 밀어내기 분양을 진행했던 2008년 이후 대구시 부동산 시장이 회복하는데 5년가량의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2008년 이후 상황과 현 상황이 비슷한 국면에 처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부동산 시장의 단기간 회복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따라서 소비자들은 실주거가 목적이 아니라면 대구 부동산 시장 동향을 조금 더 지켜보고 아파트를 구매하는 것이 유리해 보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아파트 가격 하락 요인이 여러 잠재함으로 리스크를 최대한 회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만 실주거를 목적으로 장기적 관점에서 주택을 매입한다면 지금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주택가격이 단기간 큰 폭으로 하락한 만큼 급매 위주로 주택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로또라 불리던 분양시장의 문턱도 예전보다 훨씬 낮아져 소비자들이 선택폭도 넓어졌습니다. 지금은 소비자들의 권한이 더욱 강해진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보다 더욱 까다로워진 잣대로 현명하게 내 집을 장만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셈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21년도 최고가 대비 가격 말고 4에서 5년 전 가격 대비 어떤지를 봐야지. 21년 최고점 아파트 가격이 정상이냐? 아직 더 떨어져야지. 대구에서 30평대가 무슨 8억 원이냐?
2023년에 돌아오는 공급은 1차전이고 대구시 2025에서 2027년 공급 물량이 대폭탄입니다. 시장금리 흐름과 향후 쏟아지는 2차전 물량 보았을 때 아직 저점은 예상이 안 될 정도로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됩니다.
분양가 이하로 가려면 멀었다.
거품이 걷어지고 실제 가격이 분양가 이하로 떨어져야 하락이지 거품은 말 그대로 거품인데.
요새 입주하는 아파트 품질이 너무 엉망이다. 입주하는 것도 조심해라. 원가 절감한다고 난리쳤더라.
뭐 어떤가? 쓸데없는 복지할 필요 없이 집값 떨어지는 게 서민들에게는 최고의 복지다. 그게 무슨 문제인가? 계속 부자들 편에서 문제라고 하지 말자. 분양이 지속적으로 공급이 이루어져야만 가격이 안정되고 가격이 안정되어야만 투기 수요가 몰리지 않는다. 투기 수요가 사라져야만 서민들이 집을 살 수 있다. 그게 최고의 주거복지인 것이다.
20층 내외로 지었다면 그래도 이 정도까지 아닐 텐데 49층은 정말 아니다. 고가 사다리 차도 몇 대 없는 판국에 20층 내외로 분양하고 좀 쾌적하게 살자.
언제는 집 지으라며.
투기꾼들이 두세 개씩 잡고 있는 거라 한 채 가진 실수요자는 급한 불 없음.
대구 옆 경산에 살고 있는데 진심 아파트 너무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지금도 넘치고 넘치는 게 아파트인데 또 몇천 세대 아파트 짓는다고 말 나오고 그만 좀 지어라 제발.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